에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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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까마귀! 애매, 애매하게 해서 좀 크게 크게 하면.
화이팅! 형 근데 저희 수비할 때 한 프레임이 안 남기는데.
수비할 때?
네.
그러니까 그건 어쩔 수 없고 일단 그냥 공 흐름대로.
그냥 네.
어. 어쩔 수 없지. 예.
아! 화이팅!
에이, 에이, 에이!
아! 와!
에이! 에이!
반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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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
둘.
어. 그러니까 계속 어 계속 계속 아, 까비 아.
아, 형 좋았어.
아, 느낌 좋았어, 좋았어.
그거 내가 컸고 그것까 생각하다가 비어 있더라고. 그다음에 보자마자 내가 이대로 밀지 마, 밀지 마.
영상 계속 찍어요.
내가 레이업 하다가 쐈어.
음, 아, 괜찮아. 계속 한번 박았는데. 아니야, 긴장할 때 상대 골 넣을 줄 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.
맞아 맞아.
여기 여기 꼭 좀 집중해야겠다. 아까 저가 초반에 그게 말했는데 배치 때문에 안 보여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사이드로 많이 빠지더라. 풀고 나가야지 스크린 가는 거.
일단 일 쿼터 이대로 뛸게. 일 쿼터 이대로 뛸게. 좋아, 너무 좋아.
아.
제일런 브라운이 팀을 무슨 저건적으로 저건적으로 개 타버리고.
십 점이야, 십 점이. 돌파래, 그냥 그,
아,
십 점이에요.
당신인가?
오! 화이팅!
아, 높다, 높다, 높다.
화이팅!
분리, 분리! 오케이! 나이스! 맞다!
예, 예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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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야, 지금도 또 실수.
쿼터별로 끊어야 돼요. 어? 쿼터별로 끊어야 돼요.
아, 만들어놓고 실수.
아, 그럼 파울 아니에요. 파울 맞아.
만들어놓고 실수.
파울을 됐어.
아,
카운트는 됐는데.
야, 중간에 있는 나 좀 더 봐줘.
어, 어.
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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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
어, 완전 좋아요.
야, 완전 트레일러 다 띄워놓고.
아,
아.
할 말 더 없고 그냥 실수 좀만 줄이자.
예.
예, 야무지게. 내랑 내랑 송 한번 바꾸자. 알지? 영훈이 계속 좀 더 하고.
민수 빼다 민수 두 개 아니야?
그대로. 민수 형이랑 민수 형.
두 개, 두 개.
어, 뛰어, 뛰어. 어, 뛰어, 뛰어. 분위기 올려, 분위기 올려.
형, 쿼터별로 끊어야 돼요?